우리 다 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17장 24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7장 24절에서 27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어렸을 적에 혹시 주위 친구를 좀 부러워하신 적 있으셨나요? 여전히 어린 친구도 있지만 저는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종종 우리 아이들도요, 우리 아들들 둘도 밖에서 놀다 들어오면은 다른 집 얘기를 종종 하곤 합니다. 다른 집에 갔더니 뭐가 있더라. 우리 집에 없는 어떤 물건도 있고 맛있는 반찬도 많이 주고 어떠하더라 하면서 다른 집을 많이 비교합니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조금 부족한 부모가 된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기도 하면서 또 겉으로는 부러워할 것 없다고 그런 거 부러워할 거 없다면서 대꾸를 합니다. 없는 것보다 우리에게 있는 것을 먼저 생각하자고. 하지만 저 역시도 어렸을 적에 그런 좀 부족했던 마음, 그 결핍 그런 심정을 알기 때문에 사실 속으로는 공감을 합니다. 어렸을 적에 저희 집에는 참 없는 게 많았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쯤 되었을 적에 제가 밖에 나가면 잘 들어오질 않았다고 합니다. 어머니께서. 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부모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녁밥을 먹을 때가 되도록 들어오지 않아서 부모님이 나가서 막 수소문하신 거예요. 그때 전화기도 없고 하니까. 어디나 하면은 다른 집 친구네 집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안 오냐고 물어봤더니 그 집에서 텔레비전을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당시 저희 집에 텔레비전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런 일이 하도 벌어지다 보니까 부모님이 이제 그 핑계로 텔레비전을 사셨어요. 아직도 그 텔레비전이 기억이 나요.
조금 더 크니까 이번에 또 집에 들어오지 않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이번에도 어디나 찾아봤더니 이번에 친구네 집에 있는 거예요. 역시나. 이번에는 텔레비전도 집에 있는데 왜 안 들어오나 봤더니 텔레비전에 연결해서 하는 게임기, 콘솔 게임이라고 하죠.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 게임팩 넣어가지고 여러 가지 게임하는 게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집에 들어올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요즘 저희 아이들도 같은 건물 7층에 사는 동생이 있는데 그 집에 그렇게 잘 가요. 왜냐면 그 집에 가면 닌텐도 스위치가 있기 때문이죠. 어제도 저녁 늦도록 안 들어왔다길래 전화해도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봤더니 저는 이제 교회 나와 있고 하니까 알고 봤더니 또 그 집에서 놀다 온 거예요. 전화기 놓고. 이번에 아이들이 사실 설 명절을 지내면서 기대감이 있었어요. 왜냐면 자기들이 받은 용돈하고 부모님 조금만 도와주시면 그걸 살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명절이 오기 전부터 그 얘기를 몇 번 했어요. 닌텐도 스위치에 대해서. 근데 사실 저는 속으로는 이제 그 심정을 아니까 저도 어렸을 적에 워낙 게임을 좋아하고 남자들의 특성이 좀 있어요, 그런 게. 그래서 사줄까도 생각했는데 아내가 애들 앞에서 이런 자에 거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 말도 못하고 뭐 어떡하겠어요, 제가. 제가 조금 더 커서 다른 집을 또 부러워하게 된 몇 가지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집에 어떤 물건이 뭐 텔레비전이 게임기가 있어서 뭐 부러워한 게 아니라 그 친구들이 하는 가게가 부러웠어요. 부모님이 하시는 가게, 운영하시는 가게. 역시 최고 부러운 가게는 뭐죠? 문방구. 요즘 문방구라고 잘 안 하나요? 그리고 뭐 슈퍼마켓 하는 친구, 이런 친구들이 최고였죠. 학교 다녀오는 길에 주머니에 돈이 없더라도 꼭 들리는 곳이 바로 이런 문방구와 슈퍼마켓입니다. 물론 이제 눈으로만 구경하고 나올 때는 빈손으로 나와야 하겠죠. 돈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문방구 주인 아들하고 또 슈퍼마켓 주인 딸은 자기가 짚는, 자기 손에 닿는 물건은 다 자기 게 됩니다. 마치 미다스의 손이 닿은 게 황금으로 변하는 것처럼 그 친구들이 닿는 손의 물건은 그 겉에 써져 있는 권장 소비자 가격에 필요 없게 되는 거예요. 다 제로가 되는 거예요. 자그마한 물건이나 뭐 내 용돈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부모님께 좀 졸라볼 수 있지만은 뭐 부모님의 직업을 사실 바꿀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누군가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행동까지 할 수 있는지를 또 규정해 주기도 합니다. 몇 달 동안 자녀 문제 때문에 좀 시끄러운 정치인이 있었습니다. 어제 뉴스를 제가 보니까 돌아오는 총선에 불출마를 선언했던데 아마 자녀 문제가 없었더라도 그랬을까라는 사실 좀 의구심이 듭니다. 이 유력한 정치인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국내 굴지의 공기업에 자신의 딸을 부정 취업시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채용 계획이 없었던 그 회사의 계열사의 계약직으로 채용되고 나중에는 정규직으로 전환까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퇴사를 하고 다시 그 관련 기업에 조금 더 좋은 계열사가 아닌 이제 본사 쪽으로 정규직으로 채용되었는데, 취재 결과 그리고 이제 조사한 결과 서류 전형 합격자 명단에 그 자녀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무슨 소리냐? 서류도 제출하지 않고 정규직으로 채용됐다는 소리죠. 이 문제로 검찰에 고발이 되었고 지난달 중순에 첫 재판 결과가 나왔는데 어처구니 없게도 무죄가 나왔습니다. 근데 재판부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부정 채용을 한 것은 인정한다. 그래서 그 부정 채용을 지시한 회사 대표 이사에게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정 채용이 있는 것도 확인했고 지시한 사람도 나타났는데 정치인이 그 회사 간부에게 그 뇌물을 주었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증거가 없다면서 그 정치인은 무죄를 선고하신 것입니다. 만일 아버지가 유력한 정치인이 아니었다면 정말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그 대기업에 서류도 내지 않고 입사할 수 있었을까요? 요즘 젊은이들 간의 신분의 구분을 나타내는 말로 수저를 많이 듭니다. 잘 아시죠? 누구는 뭐 금수저를 가지고 태어났네, 누구는 은수저네, 누구는 흙수저네 이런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이 수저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들어서 쥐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부모가 쥐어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세 문제를 통해서 예수님의 신분, 즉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신분을 다시 부각시켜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예수님의 심정과 태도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비롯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범을 오늘 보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군가의 자녀로서 사는 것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는 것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하는 귀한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보았을 때 분명히 흙수저로 태어나셨습니다. 지방 변두리에 가난한 목수의 큰아들로 태어나 동생들만 줄줄이 많은 그런 평범한 집안의 흙수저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그렇게 평생을 평범하게 사셨습니다. 그리스도로서 공생애를 사실 때에도 사실은 극적인 변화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주 말씀에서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변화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모세와 엘리야와 대면하여 이야기를 나누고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옷은 빛같이 휘어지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사실 이것만으로도 입이 딱 벌어지는 변화인데 하나님의 음성이 구름 속에서 나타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확정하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이 정도면은 정말 금수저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수저를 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이 변화산 사건 이후로 이제 도시로 돌아오십니다. 한동안은 갈릴리 위쪽 변방을 다니면서 사역을 하시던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을 시작으로 점차 예루살렘을 향해 내려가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동안 감추어왔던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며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는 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버나움에 이르자마자 예수님과 제자들을 기다렸던 것은 다름 아닌 세리였습니다. 당시 컴퓨터도 없고 주소 이전 신고도 한 것도 아닌데 그 세금을 걷는 사람은 귀신같이 찾아옵니다. 당시 지배국인 로마 제국에는 로마 제국에서 부과하는 몇 가지 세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하는 것은 그런 로마 제국에서 부과하는 세금은 아니고 성전세라고 하는 것이 별도로 존재했습니다. 이 성전세에 대한 기원은 출애굽기 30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1절에서 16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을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이처럼 20살 이상의 성인이라면 누구나 1년에 한 번씩 반세겔을 성전세로 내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이든 상관없이 똑같이 부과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세는 회막 봉사, 즉 성전을 보수하고 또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되었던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매년에는 이 성전세를 거두러 사람이 오늘 찾아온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말하면 될 것을 굳이 제자인 베드로를 통해 말합니다. 오늘 베드로를 만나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 베드로야, 너 성전세 안 냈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너희 선생은 아직 성전세를 내지 않았냐고 통보를 합니다. 아마도 세금을 걷는 사람도 예수님에 대해서 익히 듣고 누구인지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가 들은 소문은 놀라운 이적을 행했던 그런 사람이라는 것도 있었지만은 당시 사회 유력자였던 바리새인이나 서기관 또는 사두개인과 같은 사람들하고 마찰을 좀 일으켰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소시민들에게는 영웅 같은 분이었지만은 사회 지도층들에게는 상대하고 싶지 않은 좀 껄끄러운 존재가 이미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 세리 역시 무슨 야단을 맞을지 모르니까 직접 보지 않고 베드로를 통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자마자 베드로는 알았습니다, 내겠습니다 하고서는 집으로 들어가는데 베드로가 입을 떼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베드로에게 말하십니다. 이 얘기는 베드로가 세리와 얘기할 적에 예수님께서도 아마 바로 옆에서 들을 수 있는 지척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도리어 베드로에게 물어봅니다. 뭐라고 물어보십니까? 세상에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아니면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대답을 합니다. 네, 그것은 타인에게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죠? 맞다고 하시면서 자녀들은 어떻게 되는지 같이 말씀해 주십니다. 타인들은 낼지라도 자녀들은 면제를 받게 된다고 굳이 이곳에서 언급을 하십니다. 아마 이 질문과 대답 오가는 순간에 또한 이 말씀이 끝나자마자 베드로는 순간 갈등했을 것입니다. 성전세라고 하는 것은 이미 예전부터 오랫동안 이스라엘 성인이라면 누구나 내는 세금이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한 번도 고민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안 낼 거라는 것에 대해서. 수천 년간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질문은 처음으로 갈등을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 자신의 입으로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논리에 따르면 세상 임금들이 거두어들이는 세금은 누구나 내야 하는데 아들은 면제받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전세는 누구나 내야 하는데 유일하게 면제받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인 자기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자녀됨의 자유로움입니다. 아들은 아버지 앞에서 자유롭습니다. 다른 곳에 나가서는 구속받을지 몰라도 아버지 앞에서는 얼마든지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26절에 면한다라고 번역된 말은 사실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떤 거리낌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어떤 책무나 의무로부터 면제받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지고 있는 의미가 노예가 아닌 자유로운 상태, 해방된 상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본 면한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똑같은 헬라어를 신약 다른 성경에서는 자유와 관련되어서 더 많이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대표적인 몇 가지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36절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고린도전서 7장 21절입니다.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베드로전서 2장 16절입니다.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이처럼 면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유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 성전세 이슈를 가지고 자신의 정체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나타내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들이라 함은 아들로서 가지는 자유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도 이러한 아들됨의 자유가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성전세를 면하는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방금 언급해드린 자유를 말하는 성경 구절을 보듯이 우리가 죄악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라고 하는 것, 자유함을 얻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는 무엇에든지 매인 몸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자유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크게는 죄에 잡힌 상태였고 우리를 둘러싼 모든 문제들로부터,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문제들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자녀됨의 자유를 누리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탄보다 또 이 세상의 그 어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안에서 그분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를 구속하던 문제들보다 더 큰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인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자유함을 얻었으니, 자유함을 얻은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우리는 어떤 행동에도 거리낌이 없습니다. 아마 이 예수님의 대답으로 갈등을 하던 베드로도 어쩌면은 그러면은 성전세를 안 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아들에게 누가 하나님이 부과하시는 세금을 내라고 할 수 있겠냐며 아마 당당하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어지는 대답은 다시 좀 고개를 갸우뚱하게 합니다. 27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성전세를 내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도요, 이 27절 예수님의 대답이 없었더라면은 베드로는 어땠을까요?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베드로의 성격을 아마 여러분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행동대장이자 말보다 칼이 먼저 나가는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아마 27절 이 말씀이 없었더라면 제 생각에는 베드로가 그 세금을 걷는 사람을 아마 찾아갔을 거예요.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 장면을 딱 상상을 해봤어요. 예수님께서 아들은 세금을 안 내도 돼 라고 하는 것을 받고서는 힘을 받아서 막 의가 일어나가지고서는 가서 이렇게 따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화 장면 하나 떠올랐어요. 여러분들 제가 연기를 못하는 거 아시죠? 그러려니 하고 들어주세요. 네, 그 영화에서 차용한 거예요. 베드로가 찾아갑니다. 마, 마, 어? 내가 누군지 알아, 마? 네 서장 있지? 어? 그 서장하고 말해, 마. 어? 그 서장보다 높으신 분, 어? 성전세 주인, 어? 그분의 아들하고 임마. 어? 내가 어제 밥도 먹고, 어? 그런 사이 알아? 근데 무슨 성전세라고 해? 이렇게 했을지도 모른다라고. 아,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연기가 늘어요. 이랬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네. 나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오른팔이라고 자부하는데 자신의 성격상 그걸 감추겠습니까? 예수님이 성전세를 내지 않겠다고 한들 하나님 앞에서 문제될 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녀됨의 자유를 남발하여서 방종으로 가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자유함이 남에게 걸림돌이 된다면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닙니다. 주님이 주시는 자유함은 나에게도 적용되겠지만은 아직 주님의 자녀가 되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귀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사회에서 기독교가 그리스도인이 조금 더 너그러워지고 넉넉해졌으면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그리스도인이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런지를 말해줍니다. 대표적인 말씀이 바로 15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사도 바울은 로마서 15장을 시작하면서 믿음이 강한 우리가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점을 돌봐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좁게 보면은요, 교회 내에서 통용되는 말로 볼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넓게 보면은 교회와 교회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 사이에 적용될 수 있는 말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적에 우리를 먼저 받아주신 주님처럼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서로 받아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속에 진리가 있고 생명이 있는데 옆에서 뭐라고 한들 그것에 흔들려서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자로서의 넉넉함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다른 사람과 다른 것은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지 않는 여유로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억지로 짜낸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를 소유했음을 느낄 때 나오는 여유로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실족하지 않게 하겠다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넘어지지 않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는 함정에 들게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간에 전쟁이 끊이지 않고 싸움이 멈추지 않는 것은 자기가 받은 대로 그대로 돌려주기 때문입니다. 한번 시작된 언쟁과 폭력은 쳇바퀴 돌듯 다시 돌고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멈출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베드로가 자기 성질대로 성전세를 걷는 사람이 가서 제가 앞서 말했던 것처럼 말했더라면 아마 그 사람과 베드로는 같이 함정에 빠졌을 것입니다. 이것은 사탄이 바라는 바입니다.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 실족하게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방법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방법대로 한 세겔을 구해서 베드로에게 주고 그걸 다시 세리에게 주었을 적에 아무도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실족하게 한다는 말에는 범죄를 저지른다는 좀 더 의지적인 뜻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족하게 한다는 같은 헬라어를 다른 구절에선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18장 8절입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실족하게 하는 행위, 즉 죄를 짓는 행위에 대해서 엄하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믿음의 형제들을 실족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는데요. 마가복음 9장 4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여기서 실족하게 한다는 단어도 모두 같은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남을 실족하게 하지 않는 여유로움도 보여주셨지만은 남을 실족하게 하는 행위가 얼마나 위험하며 또한 주님께서 결코 바라지 않는 행동인가를 이렇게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남을 그냥 실족하게 하지 않으면 되지 뭐 이런 생각, 소극적인 자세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낮아지는 자세, 남을 섬기는 자세라고 이어지는 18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다음번 마태복음 순서 설교 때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라 죄송하지만 한 가지 말씀만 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 아버지는 10대 때부터 구두를 만드는 일을 해오셨습니다. 수십 년간 대부분의 시간을 시끄럽고 먼지 날리는 공장에서 앉지도 못하고 서서 구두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그렇게 가장으로서 가정을 건사해 오셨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올해 생신을 기점으로 은퇴하시게 됩니다. 저는 덕분에 오랫동안 신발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제가 관절염으로 다리가 좀 불편한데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런 걸 아시고 맞춤 신발을 해줄 수 있는 우리 아버지를 통해서 저의 고통을 좀 덜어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버지는 공장에서 샘플로 먼저 좀 나오거나 혹은 조금 흠이 있어서 상품이 될 수 없는 그런 신발이 생길 때면은 언제나 제 사이즈가 보이면 저를 위해서 챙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희 집에 가면은요, 한 번도 신지 않은 새 신발이 상자채 몇 켤레가 집에 있습니다. 아마도 아버지께서 은퇴하시고 또 몇 년은 거뜬히 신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제가 못 느끼겠지만은 몇 년이 더 지나면은 너무도 자연스럽게 그동안 얻어 신었던 신발을 이제 돈을 주고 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제서야 아, 아버지께서 더 이상 구두를 만드시지 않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지 모릅니다. 우리도 어쩌면은 하나님의 자녀됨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 감격과 감사를 잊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도리어 남들과 다르다는 자부심이 너무 강해서 남들과 나 사이에 보이지 않는 선을 긋고 당신들과 나는 다르다고 구분짓고 있는 것은 아닐까 고민을 해봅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거룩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주님의 자녀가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죄인 되었던 그 모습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가장 낮았을 때의 모습을 잊지 않아야 지금의 모습을 감사하며 자녀됨의 자연스러움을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다른 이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는 넉넉함이 자연스럽게 나올 줄 믿습니다. 이것이 자녀됨을 자유롭게 누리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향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로우십니까? 이런 질문을 물어올 때 아멘으로 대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